안녕하세요. 정치에 관심이 많은 개인 택시기사 네오입니다. 오늘은 최근 화제가 된 조국 전 법무부 장관과 민주당 내부 갈등에 대해 정치권과 관련된 뉴스를 매일 접하는 외부자의 시각으로 나름 분석해보겠습니다. 언론에서는 단순한 대립으로만 보도되고 있지만 사실 이 갈등 속에는 훨씬 복잡한 정치적 계산과 각자의 생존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먼저 조국 전 장관의 입장을 이해해봅시다. 자숙이 정치인의 역할이 아니다라는 발언, 언뜻 오만해 보일 수 있지만 정치적 관점에서는 매우 계산된 메시지입니다. 조국 입장에서 보면 지금 자숙한다는 것은 정치적 죽음을 의미합니다. 한번 물러나면 재기가 거의 불가능한 게 우리나라 정치 현실이거든요. 특히 그의 지지층인 진보 성향 유권자들은 오히려 그가 당당하게 맞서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어요. 광주에서의 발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재명 정부 성공을 위해 노력하겠다면서도 지방선거 출마를 검토하고 있다고 한 것은 이재명 체제 하에서도 자신의 독립적 정치적 입지를 확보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정치인에게는 타이밍이 생명인데 조국은 지금이 자신의 마지막 기회라고 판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이도 있고 여론도 계속 악화될 수 있으니까 지금 아니면 안 된다는 절박함이 느껴집니다. 민주당 입장에서는 정말 골치 아픈 상황입니다. 조국을 완전히 버리자니 그의 고정 지지층을 잃을 수 있고 그렇다고 끌어안자니 중도층에서 외면받을 수 있거든요. 특히 이재명 대표 체제에서는 더욱 복잡합니다. 이재명 대표 자신도 각종 의혹으로 어려운 상황인데 조국까지 전면에 나서면 의혹투성이 정당이라는 이미지가 더 강화될 수 있어요. 하지만 민주당도 조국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조국의 지지층이 여전히 민주당 핵심 지지층과 겹치거든요. 특히 강남 좌파 교육받은 진보층에서는 여전히 조국에 대한 지지가 상당해요. 그래서 민주당의 자숙 요구도 사실은 진짜 자숙하라는 게
Tough out there, isn't it?
Yes, the economy has been really challenging for so many people lately.
아니라 조금만 조용히 있다가 때가 되면 복귀해라는 메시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It's tough out there, isn't it?
정치권에서는 이런 암묵적 신호가 중요하거든요.
Yes, the economy has been really challenging for so many people lately.
정치는 결국 생존 게임입니다.
It's tough out there, isn't it?
조국도 민주당도 각자의 생존을 위해 최선의 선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Yes, the economy has been really challenging for so many people lately.
조국의 전략은 공격이 최선의 방어입니다.
It's tough out there, isn't it?
계속 화제가 되고 지지층을 결집시키면서 정치적 생명력을 유지하는 것이죠.
Yes, the economy has been really challenging for so many people lately.
실제로 그의 지지층에서는 당당하게 맞서는
It's tough out there, isn't it?
Yes, the economy has been really challenging for so many people lately.
모습이 좋다는 반응이 많아요. 민주당의 전략은 적당한 거리두기입니다.
It's tough out there, isn't it?
완전히 버리지도 완전히 품지도 않으면서 상황을 지켜보는 거죠.
Yes, the economy has been really challenging for so many people lately.
정치권에서는 이런 애매한 입장 유지가 때로는 최선의
It's tough out there, isn't it?
Yes, the economy has been really challenging for so many people lately.
선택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조국 가족의 입시 관련 이슈들. 이것도 정치적으로는 계산된 면이 있습니다.
It's tough out there, isn't it?
Yes, the
Economy has been really challenging for so many people lately.
오히려 이런 서민적 모습이 일부 지지층에게는 친근감을 주기도 하거든요.
It's tough out there, isn't it?
완벽하지 않지만 현실적인 정치인이라는 이미지로 말이죠.
Yes, the economy has been really challenging for so many people lately.
결국 이 갈등은 단순한 개인적 대립이 아니라 민주당 내부의 향후
It's tough out there, isn't it?
Yes, the economy has been really challenging for so many people lately.
권력구조를 둘러싼 치열한 신경전입니다. 조국은 자신만의 정치적 영역을 구축하려 하고 민주당은 당의
It's tough out there, isn't it?
Yes, the economy has been really challenging for so many people lately.
이미지와 지지층 관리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려 하고 있어요. 앞으로 지방선거까지의 과정에서 이 갈등이 어떻게 전개될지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I hope there are many customers today. I'm having a cup of coffee and leaving.
정치는 예측 불가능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둘 다 자신의 정치적 생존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I hope there are many customers today. I'm having a cup of coffee and leaving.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시나요?
I hope there are many customers today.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정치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I'm having a cup of coffee and leaving. I hope there are many customers today.
감사합니다.
I'm having a cup of coffee and leaving.
이상 정치에 관심이 많은 개인 택시 기사 네오였습니다.